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뭐예요?
잠깐, 다리에 문신, 학생이 문신을 하면 안 되죠.
제가 학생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.
학생이잖아요.
아닌데.
아!
<laughs>
아, 이 자식이! 너 이거 학교 폭력이야, 이거. 야!
야, 너 일로 와.
테이저건, 테이저건!
너 일로 와. 자꾸 내가 빵 사오려고 했는데 왜 자꾸 나 때려?
테이저건! 내가 언제 때렸어?
<laughs> 지금 전기 충격기로 나 때렸잖아!
너가, 너가 먼저 빠, 빠따 쳤잖아.
야, 너 일로 와.
너 나 몇 살인 줄 알고 너야.
넌 몇 살이야?
너 몇 살인데?
<laughs>
아!
너 몇 살이야?
머리가 띵! 머리가 띵해.
너, 너 서른두 살이지?
<laughs> 어, 뭐 다 내 나이 누가 소문내? <laughs> 왜 다.
어, 맞아? 서른두 살?
나 서른셋이다.
오지콤 레전드다.
오지콤이 뭔디?
아저씨랑, 아저씨랑 연애하는 거.
아니 우리가 뭐, 저 죄송한데 그런 말 하지 마세요. 저 내가 왜 니랑 연애를 해? 나 너랑 연애 안 해. 뭔 소리야.
아, 진짜로 몇 살? 진짜로 몇 살?
나 서른셋이에요.
아이, 구라치지 말고요.
저 지금 라이브 중에 틱톡 라이브.
어, 진짜요? 저 나와요, 지금?
네.
안녕하세요. 저, 님 이름 어떻게 읽어요?
저 뷜랑이요.
뭐라고요?
빌, 뷜랑. 방탄소년단 B에다가 리을 받침하고 랑, 뷜랑.
<laughs> 이름이
아, 왜,
왜 이렇게. 야, 너 일로 와. 아저씨, 일로 와 보세요.
왜 이래, 얘, 왜 이래, 얘가.
<laughs> 아저씨.
아, 왜 이래, 정신 나갔어, 얘, 뭐야.
예.
아니, 정신 나갔어, 왜 이래.
아저씨.
아, 미쳤나봐요. 왜 이러는 거야.
아저씨.
어, 왜 이래. 아, 무서워.
아, 진짜.
아, 아, 좀.
진짜로, 근데 진짜로 서른세 살이에요?
예, 예, 맞아요.
아니, 진짜. <laughs> 말라고요.
아니, 서른셋이라고 뭐 어쩌라고. 아, 그만해!
아, 진짜예요?
들어와봐요, 방송.
네, 저 틱톡 지금 들어가 볼게요. 기다리세요. 어? 어, 뭐야? 어, 진짜네?
아, 내가 뭐하러 거짓말을 해.
진짜예요?
거짓말인 줄 알았어요?
네, 진짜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?
진짜 하는데요?
저 지금 진짜 나오는 거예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나 나온다!
<laughs> 아이, 그만 때리라고.
<laughs> 얘 나오고
때리면 뿌에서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나와. 또
아, 알겠어요. 저, 저 나오기 위해서 안 때릴게요, 님.
몇 살이세요?
저는 진짜로 열다섯 살이에요.
평소에 화장 이렇게 캐릭터처럼 하고 다니는 거 아니죠?
아니, 아니, 아니. 학생은 학생다울 때 가장 예쁜 법이야.
네.
어?
이 꼰대야!
야, 이 자식아.
맞고 싶어 이 자식아.
야! 열다섯이구나. 어. 아이,
이렇게, 이렇게.
그만해.
<laughs> 아 진짜 그만할게요. 아니 오케이, 오케이 시작했어요. 님이 먼저.
아, 저 그만, 그만. 토크하자, 토크, 토크.
아 오케이 토크. 진심 토크.
저 안으로 들어가자. 자, 여기 앉으세요. 남자친구 있어요?
네 있어요.
오, 진짜요?
네.
로블록스에 있는 거예요?
아니요.
동갑내기 학교 친구?
네.
어, 연애한대요. 아, 저, 죄송합니다.
어 오케이, 오케이 알겠어.
아, 내려놔, 내려놔, 내려놔. 오케이, 오케이. 내려놔.
어.
하나, 하나, 둘, 셋 하면, 하나, 둘, 셋 하면 동시에 내리는 거야.
오케이 알겠어. 오케이.
오케이, 하나, 둘, 셋. 와! 아니, 잠깐만. 아니, 뭐.
<laughs> 아 잘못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진짜.
진짜 잘 아니 진짜 잘못했어요.
문신 안 하셨죠?
했을까요? 안 했을까요?
에이, 근데 열다섯이 문신하는 건 말이 안 되지.
아 했죠.
아, 진짜로?
네.
어떡해. 그거 못하지 않나?
해 주던데요.
에?
응 구라야.
아니, 아, 그래. 앞으로 나이 먹어도 문신하지 마세요.
아 네 할게요.
좀 나이 먹고 나면 후회하더라고.
아 진짜요? 그럼 안 해야겠다. 어? 혹시 님 도티예요? <laughs>
뭔 소리야. 내가 왜 도티님, 내가 왜 도티 형님이야. 전 뷜랑이죠, 뷜랑.
아 약간 말투가 비슷한데요?
어린애들 상대하려면 어린애들 상대하는 말투가 비슷하게 느껴질 수 있지.
죄송한데 저 어린애들 아니에요.
열다섯이면 어린애죠.
야 저 저 어린이 아님.
아, 근데 아무리 그래도 저 서른셋인데 야라고 계속 하시는 거는, 예.
<laughs> 아 그럼 아저씨로 할게요.
아니죠, 아니죠. 형, 형님이라 하세요, 형님.
네 알겠습니다 아저씨.
어이, 꼬마. <laughs> 아니, 아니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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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<laughs> 뭐가 더 무서울까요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친구들 괴롭히면 안 되고 착하게 공부 열심히 해야 돼요. 알았죠? 알았냐고. 정지 먹었어요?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저는 떠납니다. <laughs> 아니, 아니, 너무 무서워, 얘. 야! 아! 어? 뭐야? 감자다.
어, 어, 잠깐만요. 뷜랑님 아니에요?
맞아요.
뷜랑님 맞죠? 저 팔로우 했어요.
어, 고마워요. 동글동글 왕감자, 대홍단 감자. 너무 커서 하나를 못 다 먹겠죠.
저 뷜랑님 찾으려고 서버 많이 돌아다녔어요.
아, 진짜요? 몇 살이에요?
열두 살이요.
남자아인가요? 여자아인가요? <laughs> 저 재밌어요?
여자예요, 여자. 네.
뭐가 제일 재밌었어요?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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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전에 그 일진 캐릭터 같은 여자애한테 쫓기는 거랑 얻어맞는 거.
<laughs> 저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 있어요?
저 뷜랑님이랑 끝말잇기 한 판만 하고 싶어요.
오케이, 좋습니다. 끝말잇기 let's go. 뭐야, 뭐야, 기차? 오케이. 차범근.
은이요? 근?
네네.
근? 은육.
육즙.
집? 집? 집?
헤헤헤.
집?
벌칙으로 전기 충격이 있겠습니다.
어, 에바죠.
<laughs>
에바죠.
전기 충격 있겠습니다. 내가 이겼다. 헤헤. 우와, 뽀로로다. 어이, 펭귄.
반갑습니다.
마, 내가 너 선배 펭귄이다.
어.
야, 이 사람 서른세 살이야.
어, 그렇습니다. 그러네. 아, 반갑습니다.
<laughs> 야, 뽀로로 집합.
아, 아, 선배님!
따라와, 마, 너.
부르셨습니까?
마, 뽀로로.
아, 선배님.
내가 니보다 애니메이션 선배인 거 알지?
아, 아닙니다.
마, 요즘 너 애들한테 인기 많다고, 어? 선배 보면 인사도 안 하고. 황마니.
아, 아닙니다, 요즘. 아닙니다, 선배님.
니 그따구로 할 끼가.
아, 아닙니다, 선배님.
니 그리고 저 펭수, 펭수 기강 안 잡나?
아, 죄송합니다.
선배 무시하라!
아닙니다!
더 크게 안 하라!
아닙니다!
마, 나 때는 선배님들한테 깍듯하다.
죄송합니다.
니 밑으로 다 교육 똑띠 시키라, 마. 알겠나?
알겠습니다.
오랜만에 노는 게 제일 좋아하나 한번 불러봐라.
알겠습니다. 너는 얘를 좋아.
마, 앉아서 부르나!
노는 얘를 좋아. 친구들 모여라. 언제나 즐거워.
하이! 하이!
넵. 넵.
아니, 그냥 리, 리액션 한 거야.